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진영. 자, 미클랜 세 번째 주자 최기승 선수 나왔습니다. 자, 어제 경기에서 4kill을 가져가면서 굉장히 멋진 모습을 보여줬던, 하지만 아쉽게 패스파인더라는 맵에서 자, 김민재 선수한테, 지존 클랜의 김민재 선수한테 패배를 가져왔던, 자, 최기승 선수의 진영입니다. 5시 테란 최기승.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진영입니다. 7시 프로토스, 자, 살색 프로토스, 자, 정준영 선수의 진영입니다. 방금 전 이철훈 선수를 상대로 굉장히 멋진 모습 보여줬던, 자, 정준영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정준영 선수가 이번 경기에도 no barracks 더블 command를 가져갔습니다. 아, no gate 더블 nexus요. 그래서 최기승 선수 같은 경우에는 barrack 더블을 가져왔는데, 자, 이렇게 되면 프로토스가 더 좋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가스러시까지, 자, 기가 막힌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준영 선수. 자, 그러면서 일단 아까 이철훈 선수가 보여줬던 것처럼 bunkering 러시라든지 뭐 그런 것을 들어가기도 좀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판단을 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앞마당 멀티가 완성됐기 때문에 바로 probe를 붙여주는 모습. 일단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정준영. 자, 그리고 상대방 가스까지 이렇게 지어놨기 때문에 테크도 많이 늦춰놨고, 자, 그러면서 자신이 전략적인 승부를 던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일단 SCV 잡기 위해서 zealot 한 개를 뽑았습니다. 자, 패스파인더라는 맵. 굉장히 전략적 승부를 많이 나오고, 많은 선수들이 이 맵에서 경기를 많이 안 해보다 보니까 예측 불허적인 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4kill을 가져가면서 굉장히 분위기 좋게 끌어가던 선수들도 네, 패스파인더라는 맵을 만나면은 무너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자, 어제 제 대표적인 예가 이제 최기승 선수인데, 네, 어제 이 맵에서 패배를 가져왔기 때문에 이 맵에 대한 좀 연구를 하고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벙커를 지어주면서 상대방의 공격에 대한 수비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 그렇죠. 이한수 선수도 그렇고 유옥철 선수도 그렇고 이 맵에서 다 졌거든요. 이 맵에서. 이놈의 이 패스파인더는 맵이 문제야. 하여튼 이거 정말 맵을 짜신, 네, 저희 그 스타크래프트 1 관계자분들과, 예, SCM clan 관계자분들이 이 맵 순서를 정말 잘 짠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기가 막힌 all kill이 안 나옵니다. 네, <laughs> 저희 방송 all kill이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네, 이번 오늘도 안 나왔고요. 자, 과연 1호 레이스 패자전에 과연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은 다음 주로 또 넘어가서 D조까지 기다려야 될지, 아니면 또 다음 주로 넘어가서 8강, 네, 최종전을 또 기다려야 될지, 아니면 그 다음 주 넘어가서 그만할게요.
자, 그러면서 중요한 거는 자, SCV를 잡아내면서 오? <laughs> 와, 최기승! 이거 의도된 건가요? 저 방금 SCV가 갑자기 턴하길래 전 죽었구나 생각을 했는데, 야, 이거를 살았어요? 이거 살아가면 진짜 기가 막힐 겁니다, 지금. 자, 잡았네요, 결국은. 뒤졌네요. 자, 그러면서 아카데미와 아머리를 동시에 지으면서 운영을 준비하고 있는 최기승. 자, 그러면서 정준영 선수 안전하게 robotics 3게이트 빌드. 자, 방금 전에 했던 그런 모습과 유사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초반 출발도 굉장히 좋고요. 자, 그럼 SCV까지 잡아낸 그런 모습. 야, 최기승 선수 SCV가 삥 돌아서 지금 네, 상대방의 본진을 보겠다라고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서 dragoon 사정거리가 됐기 때문에 한번 압박을 들어가죠. 자, 그러면 아직까지 탱크가 나오지 않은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압박을 들어가기 위해 자, 들어가는 모습이죠. 자, SCV. 자, 그러면서 셔틀. 이거 여차하면 본진 들어가서 피를 주겠다라는 그런 생각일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상대방의 가스러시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병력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많지 않은 병력을 틈타서 자, 한번 공격적인 플레이로 상대방을 끝내보겠다라는 그런 생각일 수도 있는데요. 자, 지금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최기승 선수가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면 안 됩니다. 예, 그렇죠. 지금 vulture 위주로 뽑았기 때문에 탱크 한 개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힘들고, 지금 상대방의 공격적인 플레이 하지 못하도록 셔틀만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 이거 굉장히 뼈 아프거든요. 네, <laughs> zealot dragoon 내려오는데 SCV 뺄 수밖에 없는 현실. 이게 바로 테란의 아픔. 지금 현재 정준영 선수가 굉장히 운영을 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은 아둔을 네, 건설해주고 있고요. 자, 방금 전 경기처럼 네, 아비터나 네, dark templar drop을 통해서 또 한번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일단 정준영 선수가 프로토스전에서 네, 보여주는 이런 판짜기 같은 움직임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일단 최기승 선수 답답한 이 현실을 벗어나기 위해서 vulture 플레이를 통해서 사람을 괴롭혀주겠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옵저버랑 dragoon이 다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뭔가 특별한 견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자, 오! 자, 오! 자, 이거 전혀 저도 생각을 못한 타이밍인데 지금, Dragoon 3개를 득템했어요, 지금. 원탱크인데. 자, 원탱크 투골리앗 4vulture 타이밍에 나와가지고 지금 상대방의 dragoon 3개를 잡아내면서 앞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와, 최기승. 기가 막힌데, 이 타이밍 이걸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네, 지금 이렇게 나와서 상대방 쫓아내면서 앞쪽에 자리를 잡아버렸습니다. 이러면 또 상대방 그죠, vulture 플레이 때문에 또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 자, 그러면서 네, 이득을 좀 보면 좋은 거고요. 일단 뭐 마인이었기 때문에 피해를 많이 주진 못하겠지만은, 네, 그래도 이렇게 시선을 분산시켜주면서 자신의 앞쪽 라인을 좀 더 단단하게 굳힐 수 있는 상황이 됐죠. 자, 그러면서 Arbiter 준비하고 있는 정준영. 자, 방금 전에 Arbiter 운영이 꽤나 괜찮았고, Stasis Field 그리고 전투조차도 깔끔하게 들어가면서 이철호 선수를 잡아냈던 그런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기대를 해봐야 되겠고요. 최기승 선수는 세 번째 멀티타임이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지금 상대방의 그런 여러가지 움직임들, 네, vulture로서 제한을 해주고, 자, 그러면서 상대방 트리플 멀티를 들어간 것을 스캔으로 확인하다 보니까, 네, 이렇게 과감히 앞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네, 멀티를 선택할 수 있는 이런 판단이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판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vulture 계속 나가죠. 근데 vulture가 나가는 플레이가 뭐냐면은 지금 견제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그죠. 여기다 집중해서 여기다 시선을 분산시켜라. 내가 어디다 많이 심을지도 모르니까 너는 여기다 집중해라라는 그런 vulture의 움직임인데, 일단 굉장히 좋은 움직임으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기가 막힌 마인 제거 또. 어제 지존 클랜 분들이 이렇게 마인 제거를 하다가 많이 손해를 보면서 경기를 망했거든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네, 정률 선수. <laughs> 이티식 마인 제거라니, 이거 너무하잖아, 씨봉새들아. 예. 저렇게 마인 제거하면 개이득이지, 그래도. 자, 일단 그러면서, 네, vulture, 팩토리를 많이 늘려주고 있습니다. 지금서 dropship. 지금 상황에서 한번 상대방 흔들어 주겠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뭐 dropship을 쓰기에도 지금 상황이 좀 여의치 않기 때문에 뭔가 할 수가 없지만은, 네, 세 번째 멀티를 안전하게 돌리기 위한 그런 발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엄청난 피해를 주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네, 세 번째 멀티를 돌릴 안전한 시간을 벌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dropship 한번 찔러보면서 상대방 낼름 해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일단 굉장히 그렇죠. 오, 자, 오?
네, 본진으로 과감히, 그죠, photo cannon 사이를 파고들면서 네, 견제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 오, 피해 주고 있어요. 저는 못 줄 줄 알았는데, 자, 피해를 줬고, 일단 뭐 dropship 잡혔지만 상대방 추가적으로 멀티를 가져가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자, 일단 그리고 상대방 아직까지 아비터의 움직임이 없었고, 자, 일단 그렇기 때문에, 자, vulture로서 계속 이득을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최기승 선수는 이제부터 vulture를 좀 준비하겠죠. 상대방 아비터의 움직임을 확인했기 때문에, 자, vulture를 준비하면서, 자, 한번 vessel 타이밍 한번 치고 나가는 것도 나왔네요. 자, 지금 vulture가 좀 없기 때문에 치고 나가기 좀 그런가요? 자, 어쨌든 자, 지금 타이밍 상대방의 옵저버를 앞에 그저 제거를 하면서 살짝 치고 나가거나 아니면 상대방 추가적인 멀티 쪽에 견제를 들어가는 모습이 좀 바람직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네, 추가적인 이득을 많이 볼 수 있고, 자, 이 맵이 테란한테 안 좋은 거는 이렇게 그쵸. 공중거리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상대방 리콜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리콜에 대한 대비를 네, 미리미리 해주는 그런 최기승 선수의 모습이고요. 네, 그러면서 일단 vulture로서 마인을 심어주면서 이득을 보기 위한 그런 발판을 만들어주고 있죠. 자, 일단은 네, dragoon 제거. 자, 일단 입구 막아야죠. 못 막았어요, 지금. 일단 그러면서 심시티 굉장히 멋진 모습이네요. 정준영 선수 좋습니다. 일단 vulture를 통해서 최기승 선수도 굉장히 잘 찌르면서 세 번째 멀티 그리고 업그레이드 돌릴 시간 그리고 vessel 나올 타이밍까지 완벽히 시간을 벌면서 네, 본진의 리콜 대비까지도 완벽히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이렇게 상대방을 압박에 넣어주고 네, 그러면서 네, 이렇게 vulture로 견제까지 이득을 본다면은 최기승 선수가 지금 vulture 플레이가 굉장히 기가 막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수비도 굉장히 잘 돼 있지만 네, 그 잘 돼 있는 틈을 잘 파고들고 있다라는 점, 자, 굉장히 최기승 선수한테 긍정적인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서 일단 뭐 정준영 선수도 멀티를 가져갔고, 자, 이제부터는 아비터의 운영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시점이다 보니까, 자, 아비터로서 얼마나 큰 이득을 볼 수 있을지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콜을 가기에도 좀 여의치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죠, 멀티 쪽이라든지, 자, 리콜을 갈 거면은 이 뒤쪽으로, starport 쪽이라든지, 네, 이런 뒤쪽으로 공간을 찌르는 것이 좋겠죠. 아니면은, 네, 그냥 자리를 빨리 잡고, 스타팅 멀티에, 넥서스를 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설마 또 뚫나요? 네, 이거 좀, 네, 자리 배치가 앞쪽에 마인이 별로 없기 때문에 뭐 뚫을 수도 있겠지만은, 자, 어떤 판단을 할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준영 선수가 뚫을 게 아니라면은 추가적인 멀티를 가져가는 것이 좋아요. 어차피 상대방이 나오더라도 네, 병력 싸움을 했을 때는 프로토스도 나쁘진 않거든요. 자, 아비터가 있고 병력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추가적인 멀티를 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네.
그렇죠. 최기승 선수 어제 4kill을 가져가면서 네, all kill까지 바라봤지만은 아쉽게도 패배를 가져가면서 all kill을 놓쳤던 바로 그 맵 패스파인더에서 다시 출격을 하면서 네, 이번 경기 좀 좋은 모습으로 끌어가보겠다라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나올 것처럼 액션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뭔가 그쵸, 리콜이라든지 뭐 이런 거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한 수비를 하기 위해 일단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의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최기승 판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가면은 바로 네, 리콜 들어올 것 같은데 리콜에 대한 수비를 진짜 기가 막히게 하고 있어요. 네. 자, 리콜 와라, 리콜 와라. 나 나갈 거다. 니 여기 옵저버 없지 않냐. 내 나갈 거니까 니 빨리 리콜 와라 하면서 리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리콜을 일부러 리콜 맞고 가겠다라는 그런 생각 가지고 있는 겁니다. 최기승 선수가 일부러 리콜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쉽게 리콜 안 가고 있습니다. 정윤종 선수도. 자, 멀티 쪽으로. 이건 좋네요. 멀티 쪽 리콜. 자, 본진에 찌를 데가 없거든요. 자, 한번 나갑니다. 자, 사람 옵저버 또 제거하면서 액션 보여줍니다. 액션 보여주면 프로토스도 답답하기 때문에 리콜을 와야 되거든요. 자, 이거 기다린 겁니다. 최기승 선수 본진 리콜. 자, 이거 얼마나 잘 막아낼 수 있을지 본진의 병력을 배치를 했는데, 자, 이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막죠. 그죠? 소수 병력만 보내고 안 막죠. 본진의 수비가 잘 돼 있으니까. 일단 안 막겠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쪽에 좀 많이 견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정면. 자, 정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윤종 선수 집중해야 됩니다. 셔틀 없나요? 셔틀. 아, 이거 기가 막힌다. 최기승 선수의 노림수거든요. 노림수. 리콜 때까지 기다린 거거든요. 일부러. 야, 그러면서 본진 병력도 추가되는 병력으로 막았고, 나오는 상대방 저 병력이 별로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리콜을 와서 다 죽었거든. 네, 그래서 병력 쭉쭉 치고 나가면서 상대방 앞마당 쪽으로 밀고 들어가고 있는 최기승 선수. 야, 이 판단이 기가 막히네요. 상대방 리콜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눈치 살살살 피면서 상대방한테 리콜 들어오니까 공격 들어가는 이 판단, Stasis Field 썼지만 결국 녹아버리는 Dragoon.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뭐래. 자, 어쨌든 자, 추가되는 병력들 죽어나가면서 네, 게이트 앞마당 쪽이 장악당하면 추가되는 병력이 쌓일 수가 없거든요. 야, Defensive Matrix 써주면서 상대방의 네, 병력에 대한 소모를 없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야, 기가 막힌 플레이 해주고 있는 최기승 선수. 야, 이게 진짜 기가 막히네요. 제가 설마 이런 플레이를 할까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그 플레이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야, 기가 막히네요 진짜. 와, 할 말이 없습니다. 일부러 vessel이 안 서 있었어요. 리콜을 막기 위해서 vessel이 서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일부러 안 서 있으면서 상대방의 리콜이 들어올 때까지 완벽한 수비를 통해서 리콜을 막겠다는 그런 자신감을 통해서 상대방이 리콜 들어오자마자 본진으로 들어가는 네, 이 플레이를 통해서 병력 싸움의 승리를 거두고 네, 그러면서 앞마당 쪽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최기승 선수의 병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기가 막힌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기승. 자, 그러면서 추가적인 병력들 돌리면서 상대방의 네, 이쪽 멀티 12시 멀티를 견제해주겠다는 그런 모습인데, 자, 정유재 선수 뚫어내야 됩니다. 뚫어내야 되는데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Defensive 매트리스 걸었어요. 아, 죽지 않는 탱크, 무적 탱크, 035 탱크, 녹아내는 dragoon, 왠지 아이스크림 생각나는 그런 그림인데, 아, 죽지 않습니다. 탱크가 죽지 않습니다. 탱크가 터지질 않습니다. Dragoon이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야, 아비터가 연락 때리는데 죽지도 않는 탱크. 자, 그러면서 추가적인 병력 보내고 사람의 추가적인 멀티까지 완벽히 견제에 들어가고 있는 최기승. 야, 분위기를 다시 미클랜으로 넘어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EMP까지요. 아, 두 가지 멀티 또 발견하고 또 깨고 상대방 본진만 장악하면 지금 추가적인 병력이 나올 수가 없지 않느냐. 그래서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최기승 선수. 아, dragoon 아무것도 못하고 결국 죽어나가고 있고 결국 체제. 와, 최기승 선수의 완벽한 판짜기가 결국 먹혀주면서 4대2의 스코어로 미클랜이 마지막 상대방 레이스 주자를 불러냅니다. 기가 막히네요.